올해 수능 시험과 대입 전형에서 큰 변화가 생깁니다. 문이과 통합형 수능이 치러지고 정시 비중도 늘어나는데요. 문과생들이 상대적으로 불리하고 지방 학생들의 수도권 주요 대학 입학문도 더 좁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조창현 기자입니다.
지금껏 치러진 단일형 수능 시험이 올해부터 선택형 수능으로 바뀝니다. 국어는 독서와 문학이 공통 과목, 화법과 작문, 언어와 매체에서 한 과목을 선택해야 합니다. 수학도 공통 과목에 확률과 통계, 미적분, 기하 가운데 하나를 선택해 응시합니다. 사실상 시험이 통합되면서 등급도 문과, 이과, 계열 구분 없이 산출됩니다. 그러다 보니 상대적으로 수학에 취약한 문과생들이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삼월 전국연합평가를 치러보니 이 같은 우려가 현실로 나타났습니다. 일선 학교에서는 올해 수능의 최대 변수는 수학 과목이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과생들이 그 일, 이 등급을 다 차지해버리니까 삼, 사 등급으로 밀려나가게 되는 거예요. 최저등급 그 맞춰야 되는 그런 전형에서는 수학을 신경 안 쓰면은 최저등급도 힘들 수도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여기에 수능 이비에스 연계율도 오십 퍼센트로 축소되고 정시 비중이 늘어난 것도 지방 학생들에게는 큰 부담입니다. 특히 수시에서도 최저 등급이 있는 학생부 교과 전형이 확대돼 지역 학생들의 수도권 대학 진입이 더 어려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수시에서도 학종이 조금은 줄고 교과 전형이 늘어나는, 그리고 교과 전형에서도 수능 최저가 걸려있는, 수능 최저를 통과해야 되는 그런 전형들이 많아짐에 따라서 수능을 정말 열심히 준비해야 되는 해인 것 같습니다.
전국 단위 수능 모의고사는 앞으로 다섯 차례가 더 남아있어 바뀐 수능 체제에 적응하면서 불확실성을 줄여나가는 기회로 삼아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JTV뉴스 조창현입니다.